친구들 안녕. 이제 연속 확률 변수에서 어 이제 중요한 이제 정규분포로 넘어갈게. 기본적인 사항은 좀 알고 있을 테니까 바로 문제를 통해서 설명할게. 자, <clears throat> 확률 변수 x가, 자, 항상 우리 요렇게 하지 보통. x가 따른다. 정규분포를 따르더라. 습관해 놓으면 편해. 그 다음에 삼분의 m의 제곱. 자, 정규분포를 따른대. 됐니? 자, 얘가 이거일 때 정규분포를 이용해서 구하라. 그러면 이제 표준화하면 m 빼고 시그마 나누고, 자, 이분의 구 마이너스 m 시그마를 나누래. 그지? 자, 그러면 삼분의 m을 나누는 거니까 m분의 삼을 곱해도 돼. 맞니? 삼분의 m을 나눈다? 역수를 곱해도 된다라는 거지. 자, 됐니? 얘가 영 점 구구팔칠이래. 자, 얘 볼까? 이엠 분의 이십칠. 이엠분의 이십칠 마이너스 삼이니? 음. 그럼 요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작거나 같다가 영 점 구구팔칠이니까, 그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그럼 얘가 영 점 사구팔칠 찾아. 아, 얘가 삼이겠네. 그럼 삼보다, Z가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 아, 얘가 삼이네. 그러면 이엠 플러스 이엠분의 이십칠은 육이잖아. 됐니? 삼으로 나눌까? 구, 이, 사엠은 구, m은 사분의 구네. 답은 사 번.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를 따르고 돼 있지? 그러면 얘들아, 이게 뭘 의미하는지 보여줄게. 자, 이게 뭘 의미하는지 보여줄게. 요 m이 있지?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점 오 시그마. 자, m 플러스 일 점 오 시그마. 그 다음에 M 플러스 이 시그마, 그 다음에 M 플러스 이 점 오 시그마 M이지. 자, 이걸 어떻게 했냐면, 야, 우리 그 표준화하는 이유가 있잖아. 평균 다 다르고 표준 편차 다 다르고, 그지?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걸 일원화 시키는 거잖아. 그래서 평균을 다 영으로 만들었지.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한 게 뭐니? 다 M을 뺐지. 다 M을 뺐지. 다 M을 뺐어. 어? 그러니까 얘는 영이 되네? 그지? 어? 영이 되네? 영이 되네? 영이 되네? M 다 뺐어. 그리고 시그마 나눴지. 시그마 나누니까 약분. 시그마 나누니까 나누니까 아하. 그럼 얘가 Z로 되면 결국은 일 점 오, 이, 알겠니? 이 점 오고 Z로 따지면 영에서 어? 스몰로 할까? 자, 이거하고 같은 거야. 알겠지? 어, 저게 얘 이렇게 된 거라는 걸 알아두면 좋겠다. 자, 됐니? 음, 그렇게 해놔놓고 생각을 해놔놓고 하면 괜찮아. 물론 여기서 바로 시그마를 갖고 풀어도 되지만 우리 일, 표준화 하자고. 자, 가볼까? P. 자, 표준화 할게. 자, 육십, 뭐야, 이거는 표준화 할 필요가 없잖아. 자, 이게 뭘 의미하는지 보라고. 뭘 의미하는지. 음. 자, 크거나 같은 것하고 작거나 같은 게 같대. 물론 어느 쪽인지를 몰라. 근데 그냥 대충 보자고. 예를 들은 거야. 예를 들어서 육십사가 요 M이고 육십사가 요쯤 있다 쳐. 오십육이 요쯤 있다 쳐. 육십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하고 오십육보다 작거나 같은 거하고 같다. 그 개념이야. 그럼 딱 가운데에 평균이 오겠지. 아, 알겠다. 평균이 얼마인지 가르쳐준가. 더하면 백십, 백이십의 평균. 아, M은 육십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아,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M은 육십이에요. 그 뜻이야. 그러면 얘는 삼천육백이잖아. 넘기면 시그마 제곱은 십육이니까, 아, 시그마가 사라는 걸 얘는 가르쳐주네. 됐니? 자, 그래 놓고. 자, 그러면은 뭘 따르니?
정규분포 육십, 그 다음에 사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됐지? 그럼 제 확률은 P, Z. 자, 작거나 같네. 육십팔에서 평균 빼면 팔에서 사를 나누면 이보다 작거나 같다. 알겠니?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보다 작거나 같더라. 그럼 이까지 영 점 사칠칠이니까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사칠칠이니까 영 점 구칠칠이가 되겠다. 그치? 알겠지? 음, 요렇게 푸는 거야 그냥. 자, 그 다음에 확률 변수 x가 아, 그냥 무조건 뭘 따른대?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이의 제곱 따른대. 음, 에이치티가 요렇게. 그럼 에이치 영 넣어봐. 에이치 영은 자, 영하고 일 사이네. 그 다음에 에이치 이는 이하고 삼 사이네. 아하, 더하라고? 알았어. 자, 얘 표준화하면 맞지? 에이치 영이니까 영하고 일 사이. 음. 자, 됐지? Z. 자, 영에서 이분의 삼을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여기에다 이를 나눠야 되잖아. 그러면 이분의 일을 곱하는 거랑 똑같고, 그지? 음. 그 다음에 일에서 이분의 삼을 빼면 일에서 이분의 삼을 빼면 뭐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얘도 마찬가지 이를 나눈다는 건 이분의 일을 곱하는 거야. 됐니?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영 점 칠오지? 사분의 일 영 점 이오지? 자, 됐고. 그 다음 얘는 자, P 더할 거야. 이에서 얘 빼면 이분의 일에 이를 나눈다. 사분의 일 영 점 이오. 삼에서 얘를 뺀다. 이분의 삼에서 얘에서 얘를 빼면 이분의 삼. 사분의 삼이니까 영 점 칠오가 되겠다. 알겠지? 어. 그러면 어떻게 되니?
자, 마이너스 영 점 칠오에서 마이너스 영 점 칠오에서 뭐 영 점 이오, 마이너스 영 점 이오, 그 다음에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칠오. 오, 두 배네? 그지? 똑같네. 아, 얘 해서 곱하기 이 해주면 되겠네. 그럼 얘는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칠오 그러면 영 점 이칠삼사에서 이거 빼주면 되지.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영 점 영구팔칠, 점 영구팔칠 빼주면 십사에서 칠을 빼면 칠, 십이에서 팔을 빼면 사, 육에, 십육에서 구를 빼면, 십육에서 구를 빼면 칠, 그 다음에 일, 영 점 일칠사칠. 근데 두 배 해줘야 되지. 곱하기 이 하면 칠, 이, 십사, 일 올라왔다 사, 이, 팔, 구, 칠, 이, 십사, 일 올라왔다 일, 이는 이, 삼, 영 점 삼사구사. 답은 일 번이 되겠다. 정확하게 하면 나오잖아, 다. 알겠지? 음. 표준화 한 것밖에 없어. 자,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얘를 따를 때 쟤를 구하라. 그러면 아, 모르는 거 붙잡고 있지 말고 나열하는 거야 그냥. 보다 작거나 같다. B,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됐니? 그 다음에 일단 적어놓고 하는 거야. 그러고 생각해도 돼. 자, 평균이 뭐니? 사지? 오, 사네. 내가 평균이네. 그지? 그러면 사를 기준으로 해서 삼, 이, 일. 봐. 예를 들어서 사를 기준으로 해서 삼, 이, 일. 예를 들면 오, 육, 칠. 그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예. 그 다음에 칠보다 작거나 같다. 어? 느낌 오니? 칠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얘하고 얘하고 같을 거 아니야. 평균이니까. 음, 짝짓기가 되니? 짝짓기가 돼? 어, 짝짓기가 될 거야. 그래서 뭐 요렇게 봐도 되고, 안 그러면 이제 표준화해서 봐도 돼. 알겠니? 표준화해서 봐도 무방하다라는 거지. 자, 그럼 볼게. 나 표준화해서 봐줄게. 그러면 Z가 일에서 사를 빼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아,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에서 사를 빼면 마이너스 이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다. 맞니? 자, 이에서 사를 뺐어. 마이너스인데. 그 다음에 삼에서 사를 빼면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됐지? 그 다음 얘는 피제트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 다음 얘는 피 Z가 자, 오에서 사를 빼면 일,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 다음에 얘는 피제트가 육에서 사를 빼면 이, 삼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다고. 됐니? 그 다음에 마지막에 피 Z가 칠에서 사를 빼면 삼이니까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제 보면 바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고 똑같지. 얘는 얘하고 똑같지. 그래서 P가 Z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고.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삼분의 이보다, 자, 얘보다 작거나 같다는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똑같아. Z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는, 그지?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랑 똑같다고. 알겠니? 음, 그러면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일이지. 일. 그 다음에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일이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일보다 작거나 같다. 합하면 일이지. 그 다음 얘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영 점 오지. 그래서 삼 점 오가 되는 거지. 삼 점 오 곱하기 십이니까 뭐가 되니? 삼십오가 되니? 알겠지? 이거는 그냥 논리적으로 푸는 거야. 뭐 쓰는데 시간 많이 걸렸지만. 자, 그 다음에 오 번. 확률 변수 x는 정규분포 얘를 따르고, 음, x 표시해도 십의 사의 제곱. 자, y는 n, m, 사의 제곱. 이제 얘가 같다라는 건 눈여겨봐주면 되고. 음흠. 그제? 에프 십이는 지 이십육이고, 자, 얘가 얘보다 클 때 쟤를 구한 것은 돼 있지. 뭐가 같니? 표준 편차가 같지. 그러면 그래프 모양은 똑같아. 자, 그러면 나란히 딱 평행이동만 한 거야. 자, 표준 편차가 같으면 종 모양이 똑같더라. 종 모양이 똑같더라. 종 모양이 똑같더라. 됐니? 자, 얘를 에프엑스라 할게. 얘를 지엑스라 할게. 자, 됐니? 분명히 표준 편차가 똑같아. 자, 에프 십이는 지 이십육이래. 요 십이 요 있으니까 십이는 요쪽에 있겠지. 아, 얘가 십이라고 하면. 알겠지? 지 이십육은 여기 딱 있겠지. 알겠니? 에프 십이는 지 이십육하고 같더라. 근데 요쪽일 수도 있고 요쪽일 수도 있잖아. 그지? 자, 일단은 얘가 십이고 십이야. 근데 얘가 이십육이래. 그렇다면 얘가 이십사가 돼야 돼. 요 이십이일 수도 있고 얘가 이십육일 수도 있고. 자, 다시 한번 그려볼까?
자, 얘가 이십육일 수도 있다고. 알겠지? 두 가지가 가능하다는 거지. 그럼 얘가 이십팔일 수가 있는 거야. M이 이십사일 수도 있고 M이 이십팔일 수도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는 에프 십이는 십 오른쪽이 명확해. 근데 그래프 모양이 완전 똑같아 했잖아. 그지? 그러면은 자, 얘가 이십육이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왼쪽에 있을 수도 있다고. 그렇게 되면 M이 이십사일 수가 있고 M이 이십팔일 수도 있다라는 거지. 자, 됐니? 자, 그렇게 되는데, 근데 뭐야? 피와이가 이십육보다 크거나 같은 거. 이십육보다 크거나 같은 게 영 점 오보다 크거나 같아. 오, 얘는 영 점 오보다 작지? 얘는 영 점 오보다 크거나 같지? 아, 그래서 얘가 되는 거지. 그래프는 얘가 되는 거야. M은 이십팔이 되는 거지. 이해가지? 이해가니? 이 같은 내용 맞지? 책하고. 알겠지? 음, 그렇게 된다는 거. 아, 요렇게 해줬구나라는 거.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구하면 되지. 예. 그지? P, Z가 이십에서 이십팔을 빼면 마이너스 팔에서 사를 나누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는 뭐 이보다 크거나 같다잖아. 그럼 영 점 오에서 빼면 되지. 영에서 이까지 영 점 사칠칠이를 빼면 되지. 영 점 영이이팔. 다음은 이 번이 되겠다. 이해가지? 아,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이게 핵심인 것 같아. 그지? 이걸 두 가지로 표현하고 얘가 영 점 오보다 크거나 같다. 만약 작거나 같다면 얘가 결정이 돼야 되거든. 알겠지? 자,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m. 음. 자, x는 m. 음. 자, 에프 십이 에프 이십보다 크대. 어, 저게 뭔 소리지? 뭔 소리지? 자, 일단 그래프가 있겠지, 그지?
M 여기 있겠지. 음. 근데 에프 십이 일단 이거 먼저 할게. 에프 사가 에프 이십이보다 작대. 뭐, 몰라. 에프 사가 에프 이십이보다 작대. 이런 느낌. 그지? 음. 그 다음에 에프 십이 에프 이십보다 크대. 에프 십이 에프 이십보다 크대. 십, 이십. 이런 느낌. 자, 이해되지? 어. 자, 에프 사가 에프 이십이보다 작다. 그 다음에 에프 십이 에프 이십보다 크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지. M이 자연수고, 어, 표준 편차는 또 오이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봐라. 이렇게 하면 돼. 자, 얘하고 얘에서 얘가 더 가깝지. 그러면 엠 마이너스 사, 얘 길이는 엠 마이너스 사야. 얘가 더 커. M, 아, 이십이 마이너스 M보다. 절대값을 뺀 거야. 오른쪽에서 왼쪽 빼면 양인데 뭐 절대값 필요 없지. 자, M에서 사 뺀 것보다 이십이에서 M 뺀 게 더 작아. 그 다음 또 요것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M에서 십 뺀 게, M에서 십 뺀 게, 얘가 더 멀잖아. 더 많이 내려, 더 멀잖아. 알겠지? 얘가 더 커. 얘가 더 크다고. 이십 마이너스 M. 자, 얘를 요렇게 풀어주는 게 핵심이야. 왜? 평균에서 대칭이니까. 알겠지? 에프 이십이가 더 크니까 더 가깝다. 그래서 이십이 마이너스 M이, 알겠니? 엠 마이너스 사보다 작더라. 그 다음에 또 에프 십이 에프 이십보다 크다. 얘가 더 가깝더라. 그래서 이십 마이너스 M이 십 마이, 아, 엠 마이너스 십보다 더 크더라. 됐지? 자, 그러면 이제 보자고. 넘기면 이엠은 이십육보다 크다. 맞지? 이엠은 이십육보다 크다. M은 십삼보다 크다. M은 십삼보다 크다.
M은 십삼보다 크다. 그 다음에 얘는 이엠은 삼십보다 작다. M은 십오보다 작다. 근데 M이 뭐래? 자연수래잖아. 아, 따라서 M은 십사다라는 거지. 됐니? 음, M은 십사다라는 거. 자, 이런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될지 알겠지? 음, 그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P 표준화 할게, 표준화. 자, 십칠에서 평균 빼면 삼이지. 삼에서 오를 나누면 오분의 삼은 십분의 육, 영 점 육. 십팔에서 십사를 빼면 사. 에서 오를 나누면 오분의 사는 십분의 팔, 영 점 팔. 그지? 음흠. 얘도 마찬가지. 영 점 팔에서 영 점 육 빼면 되지. 그지? 지금 얘니까 영 점 팔에서 영 점 육 빼면 되지. 영 점 팔에서 영 점 육을 빼면 되지. 그럼 팔에서 육을 빼면 이네. 이 나오는 거. 답은 삼 번밖에 더 있어. 그렇잖아. 여기서 요거 빼면 이 나오는 거 저거밖에 없네. 됐지? 음. 자, 그 다음에 자, 칠 번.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M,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음, X는 M 시그마 제곱. 자, 표준화 해볼까? P Z, Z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자, 얘에서 얘를 빼면 십이 나누기 시그마 마이너스 P, Z. 그냥 요 상태로 해도 되는데 그냥 표준화 하자고. 얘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십이에다 아, 마이너스 시그마 십이는 영 점 삼육육사래. 알겠지? 음. 자, 됐니? 여기서 여기까지, 여, 여기 뭐 시그마분의 십이야. 여기. 근데 얘보다 작거나 같아잖아. 그지? 얘보다 작거나 같다. 얘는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십이잖아. 맞니? 만약에 자 얘를 x라 놓으면 얘를 x라 놓으면 얘는 똑같지? 얘보다 작거나 같다, 얘보다 크거나 같다 똑같지? 얘는 영 점 오 마이너스 x지. x 두 개 더하면 영 점 오 돼야 되니까. 얘나 얘나 똑같아. 그지? 아하. 그러면 자 x에서 뭘 빼? x 마이너스 영 점 오 마이너스 x 이렇게 하면 되지. 자, 그러면 x니까 뭐야? 이엑스는 마이너스 영 점 오 넘어가면 영 점 팔육육사, x는 영 점 사삼삼이. 그지? 얘가 영 점 사삼삼이 나오는 게 얘지. 근데 얘가 일 점 오지. 얘가 일 점 오래잖아. 됐니? 그러면은 얘가 일 점 오가 시그마분의 십인데 일 점 오가 이분의 삼이지? 팔분의 십이. 시그마는 팔이 되는 거지. 알겠지? 어, 요렇게 푼다라는 거야. 됐니? 음. 자, 어, 또 다음 문제.